안녕하십니까. 경기 국민의 소리의 권선혜입니다. 안산시는 오는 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관내 유치부 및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수암마을 그리기 공모전을 개최한다고 십이일 밝혔습니다. 올해로 이 회째를 맞는 이번 공모전은 수암마을 전시관 및 안산동 소재 우리 문화유산 그리기를 주제로 전근대 안산의 정치, 행정, 문화의 중심지인 안산읍성과 관아지 인근에 위치한 수암마을 전시관 홍보를 위해 마련됐습니다. 수암마을 전시관은 지난 이천십팔 년 수암경로당을 리모델링해 조성한 곳으로 전시실과 교육실을 갖추고 수암동의 역사와 문화유산을 전시 홍보 및 교육하는 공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작품 접수는 이달 이십칠일까지 안산시 문화예술과 또는 수암마을 전시관에 방문해 현장 접수하거나 안산시 문화예술과로 등기 접수하면 됩니다. 단 일 인당 한 점만 응모 가능합니다. 시는 이달 삼십일일에 심사를 거쳐 총 스물한 점을 선정해 시상하고 수상작은 내달부터 수암마을 전시관 및 인근에 전시할 예정입니다. 이영분 문화예술과장은 수암마을 전시관이 안산의 역사교육 및 안산동 문화중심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과 홍보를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지난해 공모전에는 총 백구 점의 작품이 접수돼 유치부 여섯 점, 초등 저학년부 세 점, 초등 고학년부 세 점 등 총 열두 점을 수상작으로 선정해 한 달간 전시회를 열었습니다.